최상승의 깨침에 대하여. 현재 불교는 힌두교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점점 더 비슷해지고 있다. 그러니 불교의 쇠락은 당연한 것이 되며 굳이 싯다르타의 가르침은 따를 필요가 없게 된다. 힌두교는 신을 믿고 의지하면 신들이 복이라도 주는데 불교는 인간 자신 스스로 독자성을 근거로 하지만 괴로움의 소멸이라는 함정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이 사실이다. 우리나라 선사들도 그 무수한 시간을 들여가며 참선을 통하여 드러난 것이 고작 참나이거나 불성 아니면 이것이라고 하는 존재성이다. 싯다르타의 깨침이 고작 괴로움의 소멸과 참나를 보는 것이라면 그가 말한 모든 진리는 사기이거나 허망한 마음의 장난에 가깝게 된다. 싯다르타의 소중한 가르침이 무지한 제자들에 의해 왜곡 변질되어 그나마 대중화에는 조금 성공했을지 모르지만 진실을 찾아가는 최상승의 구도자들에게는 혼란스럽기만 해진다. 그래서 스스로 붓다의 경지에 올라 싯다르타의 무수한 경전들 속에서 싯다르타가 말하고자 하는 참 진리를 백사장 모래알 속에서 바늘을 찾듯 지혜와 직관으로 하나하나 구슬을 꿰어 마침내 싯다르타의 진리가 보이는 것이다. 싯다르타 이래로 과연 누가 그의 참 진리를 알고 피력했을까? 내가 알고 있는 어떤 선사도 없다. 육조혜능을 비롯한 우리나라 조사에 이르기까지 싯다르타가 진정 추구하고자 했던 최상승의 깨침을 정확히 간파했다고 보지 않는다. 6할에서 많아봐야 7할 정도의 깨침으로 고고의 세력을 과시하고 있다. 물론 내가 모르는 어느 암자의 늙은 여승이거나 저작거리에서 신발을 팔고 있는 어느 재가자가 싯다르타의 참 진리를 터득했는지는 모를 일이다. 이제 와서 불교를 돌이켜보면 마치 거대한 환영의 덩어리에 가깝다. 이것은 제자를 잘못 둔 싯다르타의 탓이 아니라 싯다르타의 가르침을 이해하는 제자가 없기 때문이다. 인류는 차원이 다른 싯다르타의 가르침을 이해할 수 없다. 그래서 인류에게 맞는 보편 타당한 이론의 근거를 무수히 쏟아내며 열반 해탈 등 거룩한 언어를 써가며 빈약한 진리를 커버하려고 하지만 싯다르타의 결정적 한마디 단어만 못해진다. 대부분의 선사들이 집착하는 참나라고 하는 상태가 과연 그리도 대단한 상태일까? 자신이 괴롭기에 그 괴로움의 소멸을 목표로 자신의 분별 망상을 제거하며 자신의 마음을 소멸하는 수행. 이것은 정말로 기본 중에 기본인 수행이지 최상승은 아직 갈 길이 너무도 멀다. 괴로움의 근원인 번뇌와 집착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소멸시키다 보면 자신이란 없는 것임을 알게 되어 마침내 무아에 이르기도 하고 모든 것은 마음의 작용이니 마음 하나만 비우면 된다는 일념으로 무소유심도 발동하고 마치 바위와도 같이 흔들림이 없어진다.
마음도 고요하고 평안하여 순간 깨침이란 이런 것이구나 하게 된다. 즉, 응무소주 이생기심의 상태가 되어 마음을 내되 머물지 않게 된다. 이때 뜻하든 뜻하지 않던 방심한 틈을 타고 또 다른 자신을 보게 되는데 이것이 참나의 드러남이다. 이렇게 되면 완전히 존재의 덫에 걸리게 된다. 정작 본인은 그 상태가 최고의 깨우침이라는 확신을 하여 이미 참나를 보았거늘 더 이상 무엇을 깨친다는 말인가 하게 된다. 오온이 미약한 싯다르타가 고작 괴로움의 소멸과 참나를 보려고 스스로 고행을 선택해서 깨침의 길로 갔겠는가? 싯다르타에게는 괴로움의 소멸과 참나라는 것은 수행의 과정상 오는 작은 열매 정도에 지나지 않았다. 그가 가는 길은 존재 근원에 대한 의심이며 물음이다. 참나와 마음의 소멸은 그렇게도 외쳐대면서도 그 누구도 정작 존재에 대해서는 아무 말 안 하고 관심도 없다. 이 모든 것이 마음이 만든 환영이라는 둥 잠꼬대만 반복적으로 해댈 뿐이다. 물론 존재는 있음과 없음을 내포하고 있기에 있음도 아니요 없음도 아닌 경지를 높은 수행의 단계로는 보지만 이렇게 참나에 머물게 되면 정말 자신의 마음이 사라진 바위와도 같아져서 윤회도 없고 인과도 없고 지구정원 배터리도 없고 창조의 시나리오도 없게 된다. 왜냐하면 인식하는 주체가 흐려져서 분별하는 마음을 일으키지 않기 때문이다. 큰 스님들이 참나 상태만 말하니 불자들이 무엇을 배우겠는가? 더욱이 참나의 함정은 불성으로 둔갑하여 존재와 합일하려는 성향이 강하다. 이렇게 마음이 사라지면 의식도 지혜도 직관도 들어설 자리가 없다. 그때가 되면 존재성 그것 밖에는 없게 된다. 싯다르타가 수행의 길에 발을 디딘 이유는 존재의 근원을 알고자 함이었다. 존재의 근원에 대한 탐구가 참나라는 해괴한 함정에 빠져 모든 것을 자멸시키는 격이 된다. 지금만 드러나니 윤회가 안 보임은 당연한 것이고, 지금만 드러나니 인과도 안 보이는 것이 당연해지고, 지금만 드러나니 자신이 물리적으로 어떤 곳에 있는지 망각하게 되고, 지금만 드러나니 창조주야 어떠하든 내 알 바가 아니게 된다. 싯다르타가 이 사실을 안다면 망연자실한 상황이 벌어지는 것이다. 빨간색 사과를 알려줬는데 노란색 감을 쥐고 있는 격이 된다. 이렇게 마음이 사라지면 의식도 지혜도 직관도 들어설 자리가 없다. 한마디로 수행자의 길을 가다가 바보가 되어버리는 격이다. 괴로움은 소멸의 대상이 아니고 괴로움의 원인과 이치를 들여다보고 만연한 괴로움과 함께 되는 것이다. 설령 괴로움을 소멸시켰다고 하여도 괴로움의 소멸은 영원한 것이 아닌 소멸된 듯 보이는 것이다. 있는 것을 없다고 할 것이 아니라 괴로움 또한 있는 그대로 마주할 수 있어야 한다.
오온도 마찬가지로 지우려는 과정도 필요하지만 한동안 잠시 괴로움은 줄어들지는 몰라도 오온의 끌림에 따라다니는 것이 아닌 드러나는 오온을 통하여 깨침의 길로 가게 되는 이치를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 그 이치라는 것이 존재하는 한은 영원히 괴로움을 소멸시킬 수 없다는 것이다. 오히려 더 많은 다양한 괴로움을 알게 되며 그때가 되어서야 괴로움은 괴로움이 아닌 존재 자체임을 알게 된다. 이런 확정성이 결국 존재에 대한 미련을 버리게 하는 것이다.